60대가 되면 모든 게 끝. 성경은 정반대를 말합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들, 안녕하세요. 60대를 맞이하신 여러분, 이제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하시나요? 오늘 하나님께서 60대인 여러분을 위해 준비하신 5가지 말씀을 전해드립니다. 첫 번째로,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. 여호수아 14장 11절에서 갈렙은 85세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. 오늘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까지 강건하니 나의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사온즉 갈렙은 가장 험한 산지를 달라고 요구했습니다. 여러분도 지금 강건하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, 당신의 기도는 지금이 가장 강력합니다. 누가복음 2장 37절을 보십시오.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안나 선지자는 84세에 밤낮 기도하며 아기 예수님을 만나는 축복을 누렸습니다. 여러분의 60대는 기도의 황금기입니다. 세 번째로, 당신의 믿음은 다음 세대의 유산입니다. 디모데후서 1장 5절 말씀입니다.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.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. 할머니의 믿음이 손자 디모데를 초대교회의 지도자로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의 기도와 믿음은 자녀와 손주들에게 영원한 유산이 됩니다. 네 번째로, 사랑은 나이가 들수록 더 깊어집니다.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입니다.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사도 요한은 90세가 넘어 사랑의 사도가 되었습니다. 여러분도 이제 온전한 사랑으로 가족과 이웃을 섬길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로, 당신의 인생 후반전이 전반전보다 더 영광스러울 것입니다. 욥기 42장 12절입니다. 여호와께서 욥이 말년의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하나님께서는 욥의 말년을 처음보다 더 복되게 하셨습니다. 여러분의 60대도 수확의 계절입니다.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, 60대는 끝이 아니라 가장 아름다운 시작입니다. 이 말씀이 힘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